음. 자, 최대 공약수가 육이라고 합니다. 그럼 n은 육 곱하기 어떤 수, 십이는 육 곱하기 이가 되고 십팔은 육 곱하기 삼이 돼요. 중요한 건 이제 A, 이, 삼은 서로 소예요. 서로 소. 네, 서, 셋이 다 공통인 건 없다는 뜻이에요. 근데 둘 사이엔 공통이 있을 수 있어요. 이 말은. 자, 이 말은 셋 사이에 공통 인수가 없다예요. 둘 사이에는 <coughs> 있을 수 있어요. 착각하면 안 돼요. 네, 셋 사이에 없다는 뜻이에요. 셋 사이에 공통인 애가. <coughs> 자, 그럼 이제 n하고 십이하고 십팔의 배수를 생각해 봅시다. 육 곱하기 a 곱하기 어떤 수랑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어떤 수랑 육 곱하기 삼 곱하기 어떤 수가 있어요. 그쵸? 일단 육은 다 갖고 있으니까 뭐 필요 없고, 여긴 a, 여기는 a가 필요하겠죠. 근데 이게 a가 이랑 무슨 관계인지 모르잖아요. 네, 무슨 관계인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a 안에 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a가, a가 뭐 이 곱하기 뭐 어떤 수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고요. 그죠? A가 삼 곱하기 어떤 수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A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어떤 수일 수도 있고, 아예 A가 이, 삼이 아닌 완전 A가 이하고 삼을 포함하지 않는 어떤 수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생길 수 있거든요. 네. 아예 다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뭐 이 경우라고 치면, 이 경우라고 치면, 그죠? 일 번 경우라고 치면 요거는 이제 이 곱하기 p가 돼 있는 거니까요. p가 돼 있는 거니까 이는 여기 있잖아요. 얘도 필요 없고 이제 삼, 삼이 필요한 거죠, 여기선. 그래서 요때는 최종배수가 어떻게 생겨 먹냐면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p 곱하기 t 요렇게 생겨 먹습니다. 그죠? 이 있어야 되고 삼도 하나 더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요 p라는 애가 들어오고, 그죠? 네.
이렇게 생겨먹고, 두 번째 경우는 이제 여기가 삼 패가 돼도 똑같이 여기 이가 있기 때문에 이가 들어와야 되고요. 그죠? 네. 삼, P, T 이렇게 생깁니다. 삼 번 경우에도 이, 삼이 다 있어도 똑같습니다. 똑같이 생겨요. 네, 어차피. 이제, 이제 사 번 경우에는 조금 다를 수 있죠. 사 번 경우에는, 사 번 경우에 똑같네요. 네. 네. 이, 삼 무조건 더 들어와야 되는 거니까. P, T 이렇게 생깁니다. 어차피 최소 공배수는 다 이렇게 생기네요. 네. 요게 최소 공배수죠. 네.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어떤 수. 근데 여기 백팔십. 그럼 여기 육, 삼십이고 P가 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러면 P가 오가 되면 N은 어떻게 되냐? <coughs> A가 다 달라지죠. 그죠? 그럼 이제 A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서 A의 값은 요게 십이 될 거고 십오가 될 거고 삼십이 될 거고 오가 될 거고요. 그때 N은 이거의 여섯 배니까 육십, 요거 삼십이니까 구십, 백팔십, 삼십이 되죠. 아, 가장 작은 n을 찾으라고 했으니 오 번 경우에요. 오 번 경우. 그쵸? 네. 실제로 이제 검산을 해봐도 육십하고 십이하고 십팔의 최대 공약수는 육이에요. 육. 그죠? 네. 구십으로 해도 육이고 백팔십으로 해도 육이고 삼십으로 해도 육이에요. 그다음 최소 공배수도 어떤 걸로 해도 똑같이 나옵니다. 네. 하지만 그 숫자는 좀 다르다.